여러분들과 이렇게 이 V 라이브나 뭐 이런 이런 이 라이브 같은 컨텐츠 컨텐츠
지금 어디를 보고 있는 거죠? 여긴가요? 아, 네. 제 이상한 보고 있었는데 어, 지금 그런 이런 생방송 컨텐츠들 진짜 저희의 이런 조금 더 사적인 그런 모습들이나 좀 더 편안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조금 아주 조금 더 많지 않았나 하는 생각들이 좀 들고요.
힘들어봐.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 마피아 나왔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그 생각이 나네요. X자를 폈을 때 그 실망감이란 정말 여러분들 앞에 처음 마피아 하는 거였는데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얘가 자꾸 저 마피아로 몰아가지고 진짜 게임 했어요. 아무튼 아무튼.
시민들이 진짜.
정말 저희의 편한 모습들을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좀 많이 보여드렸으면 좋겠고, 저희 앞 내일 이제 멤버들이랑 리얼리티 찍으러 해외도 가고 또 저희 화보도 찍으러 가고, 진짜 요즘 들어서 또 이렇게 멤버들이랑 같이 다 같이 모여갖고 시간 보낼 수 있는 날이 참 많은 것 같아서 요즘 더더욱 좀 행복한 이천십팔 년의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고, 이천십구 년에도 여러분들 항상 엑소 함께 어디에 가서든 엑소 저희 생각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의 마무리도 저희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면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저희가 소원이 여러분들 집에 하나씩 추첨 통해서 밑에 지금 배너 보이시죠? 여기로 전화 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백 분께 선착순 백 분께 가습기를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수건 보내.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어, 저희가 인라이브로 이렇게 어, 먹방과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보드 게임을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얼마나 저희 활동을 <laughs> 어, 오늘 얼마나 즐거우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사실 저희 엑소 멤버들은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즐거웠을 타이밍이었어가지고 아, 타! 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어, 인라이브 어, 이렇게 거창하게 막 자주 할 수 있는 건 잘 모르겠 잘 모르겠지만 어, 저희가 가끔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제 소소하게 짧게나마 어, 그렇게 어, 찬열이가 여기서 인사드리고 싶대요. 맞죠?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도 자주자주 만나요. 안녕.